1번 다항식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20. 그럼 x제곱의 계수만 찾아주면 되죠. 자, 3차식에서 x제곱의 계수는 x 요거 두 번, 요거 한 번이죠. 그래서 3ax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이쪽을 풀면 더하기 2x제곱이 될 거고, 자, 계수만 가져오면 3a 플러스 2가 20이 될 거니까, 자, 3a가 18, a는 6이 됩니다. 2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, 즉 항등식이죠. 이 식과 이 식이 똑같은 식이 될 때 성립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x-2로 인수분해 된다는 이야기는 이쪽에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2를 대입한 8-4 8 플러스 a가 0이 돼야 됩니다. 나누어 떨어지니까. 그래서 a는 4가 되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왼쪽에 있는 식이, 완전한 식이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이렇게 돼야 되죠. 자, 그럼 이 식을 조립제법 하게 되면 나누게 x-2로 나누면 뒤에 식이 나오죠. 그래서 조립제법을 하겠습니다. 네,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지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지고 곱해서 올라가고 나눠 떨어져야 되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식을 x-2 x제곱 플러스 x-2로 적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비교를 하면 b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a와 b가 나왔습니다. A 더하기 b를 하게 되면 4와 마이너스 2니까 정답은 2가 됩니다. 자, 3번 문제. 그림과 같이 세 직사각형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다. 그림처럼. 자, AB의 길이가 x 플러스 3일 때, 자, 다음 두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이때, 자, DFG, DEFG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네요. 자, 그러면 우리가, 자, 이쪽 안 나와 있는 길이, 이쪽 길이를 A, 이쪽 B, 이쪽을 C라고 합시다. 자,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뭡니까? 이 사각형의 둘레니까 C 두 개, A 두 개, 즉 2, A 더하기 C를 찾아야 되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주어진 조건대로 식을 세워봅시다. AB가 x 플러스 3이고, 그 다음에 DE가 C죠. 더하기 C. 그 다음 AH가 B입니다. B. 자, 요걸 더한 게 2x 더하기 2y 더하기 6 이렇게 되죠. 그래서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면, b 더하기 c를 구하면 이쪽으로 넘기면 x 더하기 2y 플러스 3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거, AH, AH가 B죠. B. 그 다음에 마이너스 BC, BC가 A죠. 그죠? B 마이너스 A. 자, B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Y 플러스 2가 됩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지금 A 플러스 C를 구하면 되죠? 그러면 두 식을 빼버리면 되겠다. 그죠? 빼버리면 B가 없어지니까. 자, 빼면 C 플러스 A가 될 거고, 빼면 2X. 자, 빼면 Y는 없어지고, 플러스 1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정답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게 뭡니까? 찾고자 하는 게 두 배의 A 플러스 C를 구하는 거니까 4x 플러스 2가 정답이 됩니다. 1번이네요. 4번 다항식을 2차 항의 계수가 1인 서로 다른 두 2차식 ax, bx로 나눈 나머지가 모두 3x 플러스 7이다. 이때 x-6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. 자, 이것은 x-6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a6 플러스 b6. 자, 이걸 계산하라는 거니까 ax와 bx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. 자, 문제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 다항식을 2차항의 계수가 1인 서로 다른 두 2차식 ax와 bx로 각각 나누면 나머지가 모두 똑같다고 그랬습니다. 자, 그렇다 그러면 나머지를 미리 빼버리면, 즉 x제곱 마이너스 7x, x세제곱 마이너스 7x에서 3x 요걸 빼버리면 플러스 11x 빼기 하면 마이너스 5죠. 자, 요 식은 나머지를 뺀 식은 ax와 bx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죠. 그죠? 나누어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이 식의 뭐다? 인수가 바로 ax와 bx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모양을 보니까 자, 1을 대입하면 될 것 같네요. 자, 조립제법으로 갑니다. 자, 그럼 이 식은 x-1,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. 자, 그래서 뒤에 게 인수분해 되죠? x-1, x-5로. 따라서 이 세 개가 됩니다. 자, 그럼 이 세 개 갖고 만들 수 있는 2차식은 x-1의 제곱. 자, 요렇게 한 개하고 요렇게 한 개밖에 없죠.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거, 서로 다르게 만들 수 있는 것. 자, 그래서 x-1, x-1 하나랑 x-1, x-5 한 개랑 이렇게 되겠습니다.
그죠? 자, 이걸 ax, bx 상관없죠? 어느 게 ax인지 어느 게 bx인지 상관이 없겠습니다. 여기 x에 6을 집어넣어서 서로 더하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계산하면 6을 집어넣으면 5 곱하기 5 더하기 6을 집어넣으면 5 곱하기 1 되겠습니다. 그래서 25 더하기 5, 정답은 30으로 나옵니다.